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막, 막 바늘 이제 막 들고 왔는데 다가오는 뜨개의 계절인 가을을 맞이해서 <laughs> 바늘 정리를 좀 한번 해보려고요. 제가 여름 동안 계속 다양한 걸 떴거든요. 그러다 보니 보통 한 개 작품을 끝내면 정리를 하고 다시 또 다음 작품에 필요한 바늘을 꺼내고 해야 되는데 막 그럴 시간 없이 그냥 이렇게 연결된 상태로 계속 쓰다가 막 한쪽만 빼서 또 쓰다가 <laughs> 그냥 이대로 그냥 계속 쓰고 있었어요. 막 이 줄도 막 여기서 꺼내, 막 찾아서 꺼내는 것도 귀찮고 막 그래가지고 바늘 정리를 하나도 못하고 진짜 막 이대로 쓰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한번 해야 돼, 해야 돼 하다가 바늘 정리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갑자기 바늘 정리를 하고 싶으니까 또 그런 막 제품이 눈에 보이더라고요. 예쁜 거. <laughs> 그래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하나 또 구입을 해가지고, 어, 제 돈 재산입니다. 구입을 해가지고 정리를 하려고 해요. 이거거든요. 아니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두 가지 색깔을 다 사왔어요. 얘도 마음에 들고 얘도 마음에 들고 두 가지 색깔 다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이거는 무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여기서 뜨개 이제 파우치 겸 약간 뜨개 정리하는 것들을 많이 만드는데 어, 그동안 사실 다른 것들은 별 관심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 제품이 어, 너무 활용도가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바늘을 한번 정리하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늘은 또 어떤 거고 요즘 아주 자주 사용하는 바늘은 어떤 건지 이야기해 드리려고 앉았습니다. 제가 바늘 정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케이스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이 제품이거든요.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이 무드 제품이긴 해요. 얘는 요 아래쪽에 바늘을 정리할 수 있고 요렇게 접어서 이렇게 딱 요렇게 생긴 파우치거든요. 근데 얘도 뭐 활용도가 나쁘지는 않았어요. 그 무드 제품 중에서 얘가 그나마 제 눈에 띄어가지고 이거를 구매했던 거기도 하거든요. 다른 바늘을 정리하는 것들은 사실 저한테 그렇게 유용해 보이진 않더라고요. 여기에 이제 가장 자주 쓰는 바늘들이 들어있어 있고, 그리고 요런 바늘 케이스에 바늘을 좀 정리하기도 했었어요. 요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아주 꾸준하게 계속 쓰고 있는 건데 요거 아직도 판매하시는지 잘 모르겠네. 요거 아직도 그 영상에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했고 필통, 필통의 개념이에요. 필통으로 바늘 케이스를 해보니까 이 바늘은 생각보다 좀 짧거든요. 이 하나가 좀 짧아요. 근데 필통은 더 길어요. 그래서 바늘 케이스로 쓰기에 그다지 유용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얘는 길이가 조금 짧게 나왔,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거는 바늘 케이스로 괜찮겠는데 해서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봤고 어, 아주 예쁘게 아주 잘 사용하던 제품이에요. 아직도 많이 쓰고 있고, 이렇게 쓰면 단점이 이제 하나하나 그 호수를 찾아야 돼요. 그런데 이게, 어, 뭐 좀 느긋한 마음에서는 이게 되게 감성 있고 좋거든요. 사 점 오 밀리미터가 필요하면, 어, 사 점 오 어딨지 하면서 이렇게 찾아야 돼요. 굳이 이제 이 바늘을 사면 하나하나 꽂혀 있는 그 바늘 케이스가 있는데 거기서 우선 다 빼서 여기다 넣는 거죠. 예, 한마디로 되게 비효율적이긴 해요. <laughs> 근데 예뻐가지고 그냥 그렇게 쓰는 거예요. 약간 감성. 막 바쁘고 막 정신없고 이런데 막 이거 사 점 오 찾고 있으니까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<laughs> 구매한 거기도 하거든요. 여기는 이제 하나씩 꽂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잘 사용하고 있었고, 제가 바늘이 진짜 많은데 사실 쓰는 것만 써요. 각각의 케이스에도 바늘 진짜 더 많거든요. 그런데 사실 쓰는 것만 써요. <laughs> 많이 사도 어, 쓰는 것만 쓰게 되더라고요. 역시 편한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제가 이 여러 군의 바늘을 비교 분석해 놓은 게 요 영상에 있으니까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. 그 많은 바늘 다 언급하지 말고 제가 잘 쓰는 것들만 얘기하면서 이쪽에 케이스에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렇게 막 널브러져 있는 이 줄과 바늘을 다 한 번에 정리하고 싶더라고요. 얘는 장점이자 단점이 요 바늘만 보관할 수 있고 줄은 따로 <laughs> 보관해야 돼요. 그게 장점이자 또 단점이에요. 장점인 거는 요 바늘만 이렇게 더 좀 정리하니까 예쁘다. 근데 단점은 요 바늘 찾고 줄 찾고 따로따로 찾아야 된다. 요 <laughs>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데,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어, 처음에 얘를 봤을 때는 사실 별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그냥 아코디언 형식으로 줄바늘을 보관하도록 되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내가 통짜 이렇게 줄바늘을 가지고 있다. 연결된 거. 여기에 뭐 요렇게 보관을 해라. 요렇게. 그런 의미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사실 조립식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통짜로 된 거는 별로 유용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제가 그때는 이걸 확인하지 못한 거예요. 여기 사이사이에 여기 포켓이 있어요. 여기. 요 사이사이 여기. 여기. 여기에 바늘을 이렇게 꽂아 놓더라고요. 여기에 바늘을 이렇게. 그리고 줄은 살짝 말아서 여기 바로 뒤에, 요 바늘과 관련된 줄은 바로 뒤에 요렇게 딱 보관을. 이러면 줄이랑 바늘 다 보관하고 여기 칸칸마다 이거를 다 할 수 있으면 너무 활용도가 좋은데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여기도 바늘 꼽혀 있는 것도 넣을 수 있고, 그리고 이런데 포켓 다 있고, 여기 사이사이 포켓 다 되고, 요 앞에도 포켓 있고, 그리고 이 뒤에도 여기 포켓 있고.
응? 활용도가 좋은데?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구매해 본 거예요. 잘 쓰는 바늘을 이렇게 줄과 같이 탁탁탁 파면 내가 만약에 사 점 오가 필요하다 그러면 사 점 오 바늘 바로 빼내고 줄 바로 꺼내서 쓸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사용하는 거 여러 개 이제 이미지들 좀 보고 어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구매를 했고, 한 개로는 제가 자주 쓰는 바늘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게 됐어요. 어, 괜찮은 것 같아요, 여전히. 그런데 이 Muud 제품이 어, 되게 내추럴한 게 매력이거든요. 근데 그게 또 매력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또 단점이기도 할 것 같아요. 우선 마감이 깨끗하지 않아요. 근데 그게 이 제품의 매력인 것 같은데 약간 마감을 깨끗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막 요런 데 깨끗하지 않더라고요. 근데 그게 조금 단점이고, 그리고 약간 뭐 바느질 이런 것들도 그렇게 깨끗하지 않고 약간 그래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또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바늘을 유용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. 저는 자주 쓰는 바늘이 거진 한 세 종류의 바늘을 진짜 거의 매일 쓰거든요. 뭐냐면 첫 번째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바늘인 타쿠미. 타쿠미 콤보고요. 저는 요렇게 짧은가? 요거 사 인치라고 하고 보통은 십 센티미터 정도 그 언저리. 얘가 제일 가볍고 그리고 사용하면 할수록 질감이 좋아지고 그리고 뾰족하고. 타쿠미 바늘 지금 계속 쓰고 있어서 여기 지금 막 나뒹굴고 이런 거 다 타쿠미 바늘이고요. 음, 이것도 다 타쿠미고 어쨌든 다 타쿠미를 제일 여기에 제일 많이 쓰고, 그 다음 많이 쓰는 게 얘입니다. 약간 긴 바늘 쓰고 싶을 때 저는 얘를 쓰는데 트리퍼라는 브랜드의 흑단 바늘이고요. 장점은 뾰족하고, 그리고 얘는 긴 바늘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십삼 센티미터 전후로 가지고 있는 긴 바늘 오 인치. 짧은 바늘이 편할 때는 되게 편하거든요. 그런데 또 한 번씩 또 긴 바늘을 뜨면 여기가 유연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긴 바늘 뜨고 싶을 때 요거 제일 많이 쓰고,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치아오구. 치아오구도 꽤 많이 쓰는데요. 치아오구는 우선 줄이 좋아서 쓰고요. <laughs> 요 줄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이 레드 줄이거든요. 줄은 이게 진짜 제일 좋아요. 그 줄은 치아오구의 레드 줄이 제일 좋은데 요거와 연결되는 게 치아오구밖에 없기 때문에 치아오구를 씁니다. 치아오구의 장점은 뾰족하고요. 얘도 가벼워요. 제 거 밤부거든요. 제가 느끼기엔 좀 물러요. 그래서 이렇게 뜨다 보면 여기에 상처가 많이 난다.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손이 막 엄청 많이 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. 아, 많이 쓰면 여기가 오돌오돌하게 이게 찍히는 느낌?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껴 쓰는 느낌? 음, 그런 느낌이고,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제일 메인으로 쓰고, 그리고 한 번씩 생각나면 쓰고 싶은 바늘은 예, <laughs> <laughs> 하지만 얘는 여러 가지 조금 불편한 점들이 있어서 그냥 관상용으로 모셔두고 있는 아이인데, 그래도 너무 안 썼다 싶으면 그냥 한 번씩 의도적으로 꺼내 쓰는 아이인데 쓰다가 결국에는 얘네들로 돌아온다. <laughs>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보면 다 흑단 바늘, 자단 바늘 있고, 요것도 타쿠미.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게 삼 점 오, 사, 사 점 오, 오, 오 점 오 뭐 요 정도가 진짜 제일 많이 쓰거든요. 요 라인을 여기에다가 다 넣을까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. 지금 트리퍼 요렇게 네 가지인데 더 작은 것들도 찾아서 넣어야 되겠어요. 우선 사 점 오 요렇게 한번 넣어봤어요. 네 개. 다 이거 트리퍼도 요 긴 바늘은 꽂으니까 이렇게 <laughs> 요 정도 튀어나오네요. 닿는 데에는 전혀 문제 없어요. 아, 나 흑단 삼 점 오를 부러뜨렸다. <laughs> 맞다, 맞다. 이 나무 바늘은 이렇게 가는 바늘은 아, 되게 잘 부러져요. 그래서 이거 잘 부러져서 하나는 자단, 하나는 흑단으로 <laughs> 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뭐 어떻게든 쓰면 되니. 긴 걸 안쪽으로 넣는 게 더 이쁘겠다. 이렇게 긴 걸 안쪽에 넣고 여기 넣고 여기 두 칸 더 있거든요. 여기에 치아오구 딱 넣으면 지금 딱 될 것 같아요. 치아오구는 또 딴 데 있나 보네. 치아오구 어딨지? 치아오구 바늘 여기, 여기 이렇게 다 있거든요. 제가 이 시니트에 이 킹키 아미바리가 요 사 인치도 있고 여기 아래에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는 게 킹키 아미바리거든요. 요게 오 인치. 그래서 두 종류가 있는데 두 종류 다 잘 안 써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여기서는 치아오구만 빼면 될 것 같아요. 음, 오 밀리미터, 사 점 오 밀리미터. 여기에 총 바늘이 열두 개가 들어가네요. 요렇게. 줄을 또 찾아서 넣어야 돼요. 줄이 또, 음, 되게 헷갈리, <laughs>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막 이게 타쿠미인가 막 치아오구 건가 막 한참 보는데 되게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트리퍼 줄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진짜 거의 매일 쓰거든요. 이렇게 요거 하나 타쿠미 바로 뒤에 요렇게 딱 꽂아 놓으면 타쿠미 바늘 딱 꺼내면서 이 줄도 바로 딱 꺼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어, 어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완전 좋다 진짜. 딱 두 개를 같이, 요것도 있긴 한데 요건 좀 길어갖고 그렇게 유용하진 않아서 요게 두 개를 제일 많이 쓰고요. 이건 또 누구 무슨 줄이지? 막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또 무슨 줄이지? 막 이러면서 이 줄은 어디 있지? 막 이러면서 진짜 막 계속 찾아요. 이렇게 긴 거는 여러분 활용도가 좀 떨어져요. 긴 거 뭐 백이십 센티미터 이런 거 막 사시는데 그런 거 사지 마세요. 뜰 때 줄이 길면 조금 불편해요. 편물이 막 엄청 넓은데 요 짧은 줄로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육십 센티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가 가장 많이 써요. 줄을 사실 거라고 생각해서 육십, 팔십, 백, 백이십 뭐 이렇게 한 개씩 사지 마시고 그냥 팔십 센티미터를 그냥 다 사시면 팔십 센티미터 세 개, 육십 센티미터 하나 요 정도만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. 오히려 많이 쓰는 줄.
그리고 또 하나 또 헷갈리는 게 요게 또 트리퍼 줄이랑 또 치아오구 줄이 또 거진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똑같이 생겼죠. 그런데 보시면 얘는 치아오구고 얘는 트리퍼거든요. 자세히 보면 차이가 좀 있어요. 거진 똑같은데. 그래서 치아오구 줄도 요거 딱 팔십이거든요. 요거 제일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요것만 사세요. 팔십. 긴 거 살 필요 없어요. 없어서 다른 줄을 쓰는 거지, 만약에 줄을 따로 사신다 하면 무조건 팔십을, <laughs> 팔십을 사셔야 합니다. 여기 또 막 줄이 있거든요. 이게 또 치아오구 줄인지 이거 봐요. 또 이렇게 <laughs> 많거든요. 트리퍼도 긴 거는 쓸 일이 거의 없죠. 또 치워놓고. 줄이 진짜 없다, 이것저것 다 막 걸려 있어서 이제 더 이상 줄이 없다 하면 쓰셔도 돼요. 요거 딱, 이건, 이거 육십이거든요. 요것도 딱 쓰기 좋죠. 딱 해서 트리퍼 앞에 딱 꽂아 둘게요. 음, 요거 좋다. 요거 딱 좋은 줄 길이. 또 이렇게 트리퍼 뒤에다가 딱 꽂아두고. 요거는 지금 살짝 짧죠? 근데 저는 요렇게 짧은 것도 오히려 좋아하거든요. 어? 치아오구로 발견. 요거 치아오구 줄 지금 이렇게 지금 하나, 한 칸에 하나씩 그냥 넣었어요. 더 여러 개를 넣어두니까 두 개 다 무조건 빼서 한 개는 또 집어넣고 이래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하나씩 잘 쓰는 줄 길이로 다 넣었습니다. 오, 이러면 진짜 너무 편하겠다. 그쵸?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거는 이거 오 점 오 밀리미터 좀 쓰거든요. 한 번씩. 그래서 요 앞에 넣어둘게요. 오 점 오 밀리미터 그래도 한 번씩 쓰니까. 가끔 제가 레드 줄이 부족할 때는 요 스핀줄도 쓰거든요. 얘 밤부는 요렇게 스핀줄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런데 얘가, 어, 좀 별로예요. <laughs> 요 치아오구의 밤부인데 얘가 좀 별로예요. 그래서 얘를 놔두고 레드줄을 제가 새로 산 거예요. 레드줄을 제가 새로 그냥 따로 산 거죠. 그러, 그런데 이제 레드줄을 많이 못 샀어요. <laughs> 그래서 치아오구는 사이즈별로 사야 돼요. 사이즈가 세 개로 나뉘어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이즈별로 팔십 하나만 사도 세 개씩 되잖아요. 그래서 다 못 사가지고 그냥 만약에 내가 이것저것 쓰는데도 줄이 좀 모자른다 하면 이제 여기 스핀에서 <laughs> 뭐 나름 뭐 쓸만해요. 완전 막 못 쓸 정도는 아니고 스핀에서 이렇게 팔십 센티미터짜리는 쓰기 너무 좋거든요. 요런 거를 여기 한 개 정도는 더 넣어둘게요. 치아오구 쓸 때 줄이 모자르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지금 요렇게 됐고, 어, 지금 깔끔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뒤에랑 이런 데는 뭘 넣어두면 좋을까? 요렇게 할게요. 잘 안 쓰는 바늘들은 이 뒤에 넣어놔도 되겠다. 이런 데 앞에 넣어놔도 되고요. 여기, 여기 넣어놔도 되고요. 이렇게 굵은 잘 안 쓰는 것들 있잖아요. 요렇게 넣어두면 될 것 같은데요. 그쵸? 두 개씩 <gasps> 어머, 세, 어머, 어머, 센스쟁이들이다. 여기요. 바늘 꽂을 수 있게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바늘 꽂을 수 있게. 바늘 안 흔들거리게 해요. 여기도 바늘 다 꽂을 수 있네. 이렇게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지? <gasps> 너무 좋다. 어, 그러면 이렇게 잘 안 쓰는 굵은 바늘이나 이런 거는 여기다 꽂아놔도 되겠네요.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또 새로운 어떤 좋은 점 발견. 오, 너무 좋다. 그러면 얘네들도, 네, 이거 오 점 오인데 얘도 여기, 네, 이렇게. 헉, 너무 좋은데요? 여기도 바늘을 꽂을 수 있잖아. 바늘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요. 이거 두 개씩 필요 없네. 하나만 있어도 되네. 오, 한 번에. 한 번에 다 정리됐어요. 너무 좋다. 여기 옆면 이렇게 똥똥해졌는데 귀엽고요. 지금 뒤에는 뭐 아직 놓지도 않았어요. 근데 공간이 있고 이렇게 해서 요걸 딱 열면 요 앞에는 이제 잘 안 쓰는 바늘들 요렇게 꽂아놨고요. 굵은 바늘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내가 완전 잘 쓰는 바늘. 지금 여기도 지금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바늘 더 꽂을 수 있어요. 너무 괜찮고요. 거꾸로 했을 때 흐르는 느낌 전혀 없고요. 흔들었을 때 네, 완전 <laughs> 만족하는 템이다. 여기에 지금 만약에 내가 뭔가를 뜬다 그러면 거진 이 안에서 바늘 다 해결할 것 같고요. 얘, 어, 두 개씩 <laughs> 두 개씩 안 사도 됐었는데 바늘을 다 넣어서 <laughs> 잘 쓰는 바늘 여기 다 들어가 버렸는데? 요거는 이제 어떻게 살, 쓸지에 대해서 제가 또 다음에 연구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좀 굵어서 들고 다닐 용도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집에 놔두고 나갈 때 바늘이 여러 개 필요하다 그러면 요거 하나 들고 다니던가 할 것 같아요. 그냥 요거 쓰다가 밖에서 집에 돌아오면 편한 걸로 이제 또 바꾸면 되니까 얘는 밖에 들고 다니는 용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근데 한 개에서 다 꺼낼 수 있으니까 용도가 너무 좋네요. 음흠, 좋아요. 어, 나름 이렇게 바늘 정리가 됐으니까 저는 <laughs> 또 정리된 바늘로 또 예쁜 거 떠서 다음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